안녕하세요. 2023년도 1월 1일 일요일 비트코인 차트 분석 영상입니다. 새해 한 해가 시작됐는데요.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자신이 23년도에 이루고자 하는 목표들을 전부 이루시고 원활하게 이루시고 또 건강하시고 행복한 한 해 되시기 바랍니다. 자, 지난 영상에서 조영 소나무님께서 감사하게도 요약과 질문을 해주셨어요. 앞으로도 질문 부담 없이 해주세요. 이거 제가 도움이 될 수 있는 한 최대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질문 부담스러워하지 마시고 최대한 질문 주시면 저는 이런 질문 서로 공부하는 의미에서 굉장히 좋게 보거든요. 따라서 질문 편하게 해주세요. 자, 질문 첫 번째, 중기적 관점 1번 시나리오의 경우 그전 파동을 카운팅하지 않은 이유가 무엇인가요? ABCD를 시작 파동으로 ABC를 카운팅 하시는데 그전 파동은 무의미한 건가요? 무의미하다면 왜 그런지 조언 부탁드립니다. 이거에 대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현재 제가 중기적 관점을 볼 때 파동 카운팅을 여기서부터 시작하고 있습니다. 여기를 ABCD로 봤잖아요. A, B, C wave, D wave의 E wave로 봤어요. C에서 D까지의 이 D wave를 running flat으로 봤죠. Running flat은 약간 이런 모양이거든요. Running flat. 자, 그러면 <clears throat> 현재 저는 여기를 임펄스 파동에 다 나온 거라고 보여지고 있어요. 여기까지가 3파, 4파의 기간 조정이 나오고 5파의 하락이 나온 것처럼 보이고 있습니다. 모양이 그래요. 모양이 임펄스 모양처럼 보였는데요. 이게 임펄스 모양의 특징은 약간 1에 2에 3에 기간 조정의 4파가 나오고 5파 하락하는 경향이 있고, 두 번째 특징은 3파와 5파 간의 divergence를 발생시켜서 divergence가 생성돼요. Divergence가 뭐냐면 여기 가격은 지금 낮아졌거든요. 여기가 저점이 낮아졌어요. 여기 3파와 5파가 가격은 낮아졌는데 RSI 여기는 올라갔습니다. 이럴 때는 divergence, RSI divergence가 생겼다고 하는데, divergence가 생겼으면 여기서부터가 파동의 전환점일 가능성이 높아요. 그거는 과거 비트코인 차트가 보통 그래 왔어요. 그리고 대부분의 차트에서 divergence는 파동의 전환점을 알려줄 확률이 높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기가 파동의 전환점을 보고 여기가 파동이 끝나서 이제 여기까지가 여기를 안 보고 있었거든요.
여기서부터 봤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임펄스 파동으로 보였고, 그리고 AB, 여기가 뭐 ABC여도 좋아요. 임펄스를 닮은 ABC가 충분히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도 파동의 전환점이 RSI는 가격은 떨어졌는데 RSI가 올라갔다. 그래서 divergence가 형성돼서 파동의 시작점을 여기로 받고, 그래서 지금 여기서부터 파동 카운팅을 하고 있어요. 왜냐면 어쨌든 중기적 관점에서 여기가 ABC wave든 ABC로 다시 오르든 간에 뭐 다시 좀 더 조정을 주고 오를 수도 있겠죠. ABC로 오르든 간에 이전 파동은 지금은 중기적 파동에서의 스윙의 중기적 파동에서 진입하기에는 좀 그렇게 메리트가 없잖아요. 손익비도 별로 안 좋고, 왜냐면 양방향이 다 나눠지니까 확률적으로도 반반, 손익비적으로도 안 좋아서 여기를 자세히 보려면 중기적 관점에서의 그 매매 포인트가 있으면 여기도 이제 계속 들어가겠는데, 지금은 단기 파동에서만 조금씩 발라먹고 여기는 <clears throat> 중기적 관점에서는 메리트가 없다고 봐서 현재 여기서부터 분석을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두 번째 질문에 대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하방 관점으로 보실 때 임펄스 파동을 카운팅하시는 기준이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엘리어트 파동 초록색 책을 읽었는데 막상 카운팅 해보려니 어려운데 라피네님만의 카운팅 기준이 있으면 조언 부탁드립니다. 그 전 파동 분석부터는 아직 이해가 어렵네요. <clears throat> 저 같은 경우 이제 하방 관점으로 볼 때 임펄스 파동을 카운팅하는 기준이 있습니다. 임펄스 파동은 자, 어느 한 파동이 나왔어요. 두 번째 파동이 갑자기 이렇게 쫙 올라가요. 갑자기 빠르게. 그 빠르게, 이게 2파거든요. 2파가 빠르게 올라가는 게 618 정도까지 올라가요. 임펄스 파동에선. 지금, 그러니까 1파가 나오고 2파가 618까지 갔습니다. 그러면 저는 여기서 임펄스 관점을 열거든요. 왜냐면 1파가 나왔는데 1파가 ABC일지 1파가 나오고 2파가 갑자기 빠르게 올라가면 저는 이거를 가격적으로 조정이 일어났다 보거든요. 그래서 1, 2면 여기서부터 일단은 그 임펄스 관점을 열어요. 그리고 3파가 쫙 빠졌을 때는 여기를 돌파했을 때 숏을 치면 되거든요. 여기. <clears throat> 아니면은 여기 618 지점에서 숏을 쳐도 돼요. 왜냐면 대신 두 가지 방향성이 있어요. 요 3파를 먹고 싶으면 여기 2파가 주어졌을 때 1파가 나오고 618 조정이 일어나는 파동이 있을 때는 여기를 로스가로 잡고 여기서 숏을 진입해서 여기서 포지션을 진입해서 여기를 발라먹는 파동이 있어요. 그러면 여기가 3파가 나오고 4파의 조정이 일어나요. 그 4파의 조정이, 자, 3파가 일어날 때는 RSI가 이렇게 팍 빠지거든요. 팍. 왜냐면 급격하게 빠져요. 가격이 크게 빠져요. 그렇기 때문에 RSI가 이 30 밑으로 가요. 30 밑으로 가고 기간 조정이 일어나면서 RSI를 식혀주거든요. 식혀주고 이제 한 번 더 내려가서 5파를 만들면 가격의 방향이, 가격은 내려갔는데 RSI가 올라가잖아요. 가격의 방향의 전환점을 알려주는 거거든요. 그럼 여기서 롱을 치기에 적합한데 저는 보통 여기는 실시간으로 파동을 보지 않거나 아니면 좀 불확실한 자리에서는 안 쳐요. 왜냐면 이게 이렇게 될 수 있어요. 1, 2, 3에 만약에 4파 조정이 일어났잖아요. 그리고 5파 하락을 해요. 5파 하락을 하는데 이 5파 하락을 할 때 여기 살짝만 뚫어주고 급격하게 오르거든요. 여기선 그러면 이 꼬리가 보이잖아요. 이 꼬리에서 무조건 로스가를 걸어야 해요. 왜냐면 자신이 이 5파라고 예측을 한 지점이거든요. 여기는 예측을 한 지점을 이탈했을 때는 5파가 어디까지 떨어질지 도저히 모르거든요. 따라서 여기 로스가 잡고 여기 5파에서 롱을 치는 것도 괜찮거든요. 왜냐면 가격의 전환 지점이 나왔으니까. 근데 이게 이럴 수가 있어요. 1, 2, 그리고 3에 1에 2에 3에 4파 3에 4파 조정에 5파, 3에 5파 하락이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3파, 5파 간에 이 추세선이 생기거든요. 그러면 다시 여기가 이제 그럼 3파가 끝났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1에 2에 3파가 여기까지 나온 거고요. <clears throat> 4파의 조정 이후에 5파 하락하면 여기는 명확히 더 보이잖아요. 왜냐면 여기는 추세선을 로스가로 가져가니까, 손절 가격으로 가져가니까. 따라서 여기는 롱치기가 굉장히 좋은 자리예요. 이런 파동이 어디에 있냐면 잠시만, 질문이 뭐였죠? 아, 임펄스 파동을 카운팅 하시는 기준. 임펄스 파동을 카운팅하는 기준은 모양입니다. 모양. 1, 2, 3 길게 빠지고 조정 수렴이 일어나고 5파 하락이 일어나는데 여기서 특징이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1파가 618에 급격하게 올라가는 그거 하나. 그리고 두 번째는 4파가 기간 조정이 일어나는데 단 4파의 조정 범위가 비율이 382까지 가는 거예요. 382나 236에서 요즘은 하방이 세서 236이거든요. 근데 보통은 382까지 가요. 382에서 조정 대신 0.5를 넘기면 0.5까지 가면 저는 ABC일 가능성이 높다 보고, 임펄스는 4파가 382에서 236까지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특징은 3파와 5파 간의 divergence를 형성한다. 이 세 번째 특징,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특징이 있는 걸 저는 impulse counting하는 기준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럼 모양을 좀 봐볼게요. 9월. 아니네. 10월. 임펄스 4파. 이거 아니고. 약간 이런 거죠. 1에 2에 3에 1에 2에 3파가 나오고 3파가 어디까지 갈지 몰라요. 여기 RSI가 붕 떴을 때 있잖아요. 70보다 여기 이 점점점점점점 점선 있잖아요. 이 하얀색 점선. 이게 30과 70에 있거든요. 이 70 위로 가면 가격이 어디까지 갈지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이때는 매매를 안 하고 RSI divergence만 보고 매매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분들은 이 RSI를 식히는 부분이 4파거든요. 3에 4파가 나와요. 그럼 이렇게 RSI가 식어지잖아요. 그 다음에 가격을 올려치면은 RSI가 형성되거든요. 그럼 여기에 꼬리가 달릴 때 숏을 치는 거예요. 왜냐면 가격의 전환점이 일어날 가능성이 높으니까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 매물대까지 여기서 숏을 쳐서 여기까지 먹고, 그 다음에 그 3파가 끝났으니까 4파 조정이 일어난 다음에 5파, 여기 지금 추세선 그려지거든요. 여기서 <clears throat> 숏 치면 이렇게 콕콕콕 세 번 <clears throat> divergence가 이렇게 형성돼요. 이렇게 이중 divergence. 그래서 이런 그림이에요. 저 모양을 봐요. 약간 임펄스는. 아이고. 네. 그렇기 때문에 해당 질문에 대한 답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오늘 1월 1일의 관점을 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현재 장기 관점으로 두 가지 관점을 보고 있고요. ABC가 다 나와서 28,000에서 최소 4만, 최소 28,000에서 42,000까지 가는 롱 방향성 하나. 그리고 ABC가 다 안 나와가지고 12,000 하반까지 ABC 1대1 확장인 12,000 가서 여기 매물대랑 여기 추세선 테스트 해주는 관점 하나, 이렇게 지금 두 가지의 장기 관점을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중기적 관점에서는 여기가 divergence가 이제 형성이 돼서 여기서부터 이제 파동의 시작점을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여기를 ABCDE로 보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중기적 관점은 ABCDE이기 때문에 여기가 1, 2에 ABC로 이렇게 내려가는 관점과 그리고 이렇게 올려치는 관점, 현재 이렇게 두 가지 관점을 보고 있습니다. 이 B웨이브는 굳이 여기가 아니어도, 아니다, 여기일 가능성이 높겠네요. 여기는 여기 갔다가 이렇게 C웨이브로 올려치거나 아니면은 중기적 관점이 지금 하나 더 보여요. 여기랑 여기에 지금 추세선이 겹치는 구간이 있어요. 여기가 만약에 이게 빨주, 주황색하고 노란색으로 하죠. 이번 파동은 이거를 노란색으로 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1파가 나오고, 그리고 여기가 2파가 나오고, 여기가 3, 아니다. 이거보다는 여기가 1, 2에 그리고 3에 4에 이렇게 5로 잠깐 내려갔다가 올라가는 경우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롱각을 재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다 봐요. 왜냐면 여기는 535 ABC의 자리일 수도 있거든요. 요렇게 기간 조정 좀 받고 ABC 기간 조정을 받고 535 ABC로 가는 관점, 이렇게 지금 현재 세 가지의 각을 보고 있어서 저는 여기 추세선은 좀 의미가 있다 봐요. 여기 이렇게 여기 추세선은 좀 의미가 있다 봅니다. 여기. <clears throat> 자, 그렇게 현재 중기적 관점을 보고 있어요. 지난 관점을 볼게요. 아무래도 지난 관점에는 여기가 1, 2 그리고 3, 4, 5든 여기가 1, 2, 3, 4, 5든 아니면 A, B, C, D, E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A, 그리고 여기가 B wave, 그리고 이제 C wave로 내려가던가 아니면은 ABC로 올리던가 두 가지 방향성을, 잠시만요. 이게 두 가지 방향성을 보고 그냥 예측만 했죠. 그냥 관망 관점이었고, 왜냐면 그 가격이 그렇게 유리한 포지션은 아니어가지고요. 자, 이렇게 현재 지금도 이 단기 관점이 유지가 되고 있어요. 그렇고, 그래서 지금은 만약에 여기가 그러면 여기 지금 여기서부터 이제 변곡이 됐으니까 여기 파동을 한번 볼게요. 여기 현재는 지금은 아무래도 전 여기가 ABC 같거든요. ABCA, ABCB 같아요. ABCB 같아서 여기가 지금 ABC로 나왔잖아요. 그러면 두 가지 관점이 열리잖아요. 첫 번째는 ABC로 오르는 관점 하나가 있습니다. A, B. 보통 1대1 확장을 가져가니까요. 1대1로 가는 관점 하나. 1대1로 가면은 여기 지금 현재 매물대를 다시 도전해주는 느낌이겠죠. 여기. <clears throat> 두 번째 관점은 ABC, 그러니까 여기가 ABC가 나왔기 때문에 여기가 ABC가 나온 것처럼 보여져서 하방 관점도 열어야 하잖아요. 그러면 A wave에, 근데 이게 B가 이게 맞는지를 보려면 이게 얼마만큼의 조정이 나왔는지 보면은 좀 더 괜찮아져요. 왜냐면 지금 이거는 기간적으로 좀 짧긴 한데 여기에 지금 0.5 조정이 나왔잖아요. A 파동에 ABC에서 B 조정은 보통 0.5 조정이 나오거든요. 따라서 여기도 하방 관점이 저는 좀 여는 게 좀 괜찮다고 봅니다. 그래서 ABC로.
그럼 이렇게 현재 1대1 확장 가져갈게요. 요렇게. 자, 그러면 여기서 지금 이제 매매를 한다 해볼게요. 현재 포지션이 여기잖아요. 롱을 만약에 롱을 치면 이 정도, 숏을 치면 목표가가 여기가 되잖아요. 자, 반반의 확률이고 만약 롱을 치면 로스가가 이 정도예요. 그러면 50대 50이잖아요. 반반의 확률이고 손익비 1대1 별로고, 그리고 하방이어도 로스가를 여기로 잡고 1대1, 확률은 반반인데 손익비가 대략 1대1 안 좋잖아요. <clears throat> 따라서 저는 여기는 지금 매매가 아니라 관망할 자리라고 보여지고 있어요. 만약에 그거 말고 여기를 A, B, C, D 이 하방 관점은 지금 저는 여기서는 먹기가 싫어요. 여기가 아니라, 왜냐면 로스가가 여기까지 가져가는 거는 좀 어려울 것 같고, 만약에 이 B웨이브를 A wave, B wave, C wave, D wave까지 갔다가 E wave로 내려준다? 여기 약간 이렇게 된다? 그러면 여기는 숏이 좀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는 근데 이 C wave와 E wave 간에 여기 간에 이렇게 여기에서 롱을 받고 여기서 로스가를 가져가고 익절가는 그럼 여기잖아요. 그러면 손익비 괜찮잖아요. 로스가랑 익절가 둘 다 괜찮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꽤 괜찮아 보여요. 하지만 확률은 거의 한 60대 40으로 다소 낮은 게, 60대 40으로 살짝 낮고 손익비가 좋은 게, 왜냐면 여기가 지금 여기에 기간 조정이 좀 길었어요. 여기서 만약에 빠르게 떨어진다면 모를까. 왜냐면 RSI divergence라는 건 기간이 길어질수록 이 변고, 이 divergence가 의미가 없거든요. 이게 옆으로 옆차기 할수록. 따라서 현재는 A, B, C, D, E 여기 자리를 주면 한번 각을 재보는 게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 굳이 억지로 짜내자면요. 여기 만약에 <clears throat> 그냥 관망이 제일 베스트고, 그나마 쥐어 짜낸다면 포지션을 여기서부터 여기쯤에서 차트를 보고 여기에서 롱을 대략 잡고, 왜냐면 여 추세선 끝까지 안 줄 수 있으니까. 그리고 손절을 여기 추세선 아니면은 여기 최소 무조건 절대적으로 여기까지 가져가는 매매를 하면 ABC wave를 먹을 수 있지 않을까. 단 여기 A, B, C, D, E로 좀 이쁘게 나왔을 경우입니다. <clears throat> 네, 현재 저는 관점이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차라리 연말에는 그냥 관망을 하고 그냥 새해 목표 짜고 좀 새해를 즐기는 게 좀 더 괜찮지 않나, 약간 이런 생각이 들긴 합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